영상을 편집할 때는 가장 먼저 소스 파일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 필요한 부분으로만 구성하는 컷 편집을 해야 합니다. 먼저 타임라인 패널에 소스 파일을 배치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패널에서 파일을 드래그해서 가져오거나 소스 모니터 패널에서 원하는 부분만 미리 선택하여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소스 모니터 패널에서 영상 일부만 선택하여 가져오는 방법. 프로젝트 패널에서 영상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소스 모니터 패널에 영상 소스가 미리 보기 됩니다. 원하는 부분으로 타임 인디케이터를 움직여 이동합니다. Mark In 아이콘을 클릭하면 시작 지점이 표시됩니다. 종료 지점으로 타임 인디케이터를 이동하고 마크 아웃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 범위가 회색으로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스 모니터 패널의 영상 위에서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로 타임라인 패널로 드래그하여 선택한 부분만 가져옵니다. Mark In과 Mark Out 표시는 소스 모니터 패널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Clear In and Out을 선택하거나 단축키 컨트롤 쉬프트 X를 누르면 삭제됩니다. 이렇게 타임라인에 배치한 동영상이나 음성 파일의 조각들을 클립이라고 부릅니다. 클립 이동. 클립 위치를 이동하려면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이동하고 싶은 위치로 드래그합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립을 선택하면 여러 클립을 동시에 선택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동일 트랙 안에서 이동하거나 다른 트랙으로 이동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때 다른 클립과 겹치는 위치로 이동하면 해당 클립에 덮어쓰기 되므로 주의해서 이동해주세요. 비디오 클립과 오디오 클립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함께 이동됩니다. 연결을 해제하면 각각 따로 선택해서 이동할 수 있는데 타임라인 패널 위쪽에 Linked Selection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클립의 비디오와 오디오 클립이 연결 해제되어 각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체 클립이 아닌 특정 클립만 연결 해제하고 싶다면 해당 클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Unlink를 선택합니다. 이제 다른 클립들은 비디오와 오디오 클립이 연결된 상태이고 unlink한 클립만 비디오와 오디오 클립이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립 삭제 방법. 삭제할 클립을 선택한 후 Delete 키를 누르면 클립이 삭제됩니다. 비디오나 오디오 클립 둘 중 하나만 삭제하려면 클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Unlink를 선택해 연결을 해제하고 원하는 클립만 삭제할 수 있습니다. 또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여 선택한 부분만 삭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클립 사이에 생긴 공백은 공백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Ripple Delete를 선택하면 제거됩니다.
또는 삭제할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Shift Delete 키를 누르면 클립이 삭제되면서 자동으로 공백이 제거됩니다. 클립 사이사이 공백이 많은 경우 한꺼번에 삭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빈 공간을 클릭해서 모든 클립을 선택 해제해줍니다. 메뉴바에서 Sequence Close Gap을 선택하면 모든 공백을 한꺼번에 지울 수 있습니다. 클립 자르기 컷편집. 도구 패널에서 Razor Tool을 선택합니다. 자르고 싶은 부분을 클릭하면 클립이 분할됩니다. 여러 개의 클립이 겹쳐 있을 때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전체 트랙에 있는 클립이 동시에 분할됩니다. 영상을 재생하며 확인하다가 자르기가 필요한 부분에서 재생을 멈추면 해당 위치에 타임 인디케이터가 위치하게 되는데, 이때 타임 인디케이터 위치를 기준으로 자르기 도구를 클릭하면 정확히 원하는 위치에서 클립을 분할할 수 있습니다. 자르기 도구는 트랙 하나 또는 전체 트랙 기준으로만 클립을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트랙에 있는 클립을 동시에 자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타임 인디케이터를 기준으로 활성화된 모든 트랙의 클립을 자르려면 상단 메뉴바에서 Sequence, Add Edit를 선택하거나 단축키 Control K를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활성화된 트랙이란 타임라인 패널 왼쪽의 트랙 대상 지정 부분이 파란색으로 선택되어 있는 트랙입니다. 해당 부분을 클릭하면 트랙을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 트랙에 있는 클립들을 동시에 자르기 해야 한다면 해당 트랙을 활성화시킨 후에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비디오 트랙을 추가로 클릭해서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모든 클립이 선택 해제된 상태에서 Control K를 눌렀을 때 활성화된 일 번, 이 번 트랙 클립들이 동시에 자르기 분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된 트랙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특정 클립만 단축키를 이용하여 자르는 것도 물론 가능합니다. 자르기 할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Control K를 누르면 선택한 클립만 분할됩니다. 이번에는 비활성화된 트랙까지 포함한 모든 트랙 자르기를 해보겠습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Sequence, Add Edit to All Tracks를 선택하거나 단축키 Control Shift K를 누르면 모든 트랙이 동시에 분할됩니다.
자른 클립 다시 붙이는 방법. 클립의 잘린 부분에 마우스를 오버해보면 이런 모양의 아이콘이 생기는데요. 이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Join Through Edit를 선택하면 잘렸던 클립이 다시 연결됩니다. 이때 잘렸던 부분의 클립이 편집되어 길이가 변경된 상태라면 다시 원래대로 연결할 수 없으니 주의해주세요. 프레임 이동. 정확한 컷 편집을 위해서는 원하는 프레임 위치에 정확히 타임 인디케이터를 위치해야 하는데 이때 키보드를 이용하면 세밀하게 프레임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좌우 방향키를 이용하면 일 프레임 앞이나 뒤로 타임 인디케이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 프레임씩 이동하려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좌우 방향키를 누릅니다. 클립과 클립 사이 이동은 상하 방향키를 이용합니다. 시퀀스의 처음과 끝으로 이동하려면 홈키와 엔드키를 이용합니다. 프레임 위치 이동은 타임코드 입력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타임코드는 타임라인 패널의 좌측 상단에 표시되는데 시 분 초 프레임 순서로 표시됩니다. 영상이 이십사 프레임이면 이십사 프레임이 일 초가 되고 삼십 프레임 영상이면 삼십 프레임이 일 초가 됩니다. 타임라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제 영상은 이십사 프레임 영상입니다. 타임 인디케이터를 이십삼 프레임에 놓은 상태에서 한 프레임 앞으로 이동하면 타임코드가 일 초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임코드 부분을 클릭하면 입력 가능한 편집 모드로 바뀝니다. 숫자 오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면 오 프레임 위치로 타임 인디케이터가 이동하고 이십을 입력 후 엔터키를 치면 이십 프레임 위치로 이동합니다. 오백을 입력하거나 오 점을 입력 후 엔터키를 치면 초 단위로 이동되어 오 초 프레임 위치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타임라인 패널이 선택된 상태에서 키보드 우측 숫자 키를 누르면 타임코드 안의 숫자가 바로 입력됩니다. 타임라인 패널 확대 축소하는 방법. 타임라인 패널이 너무 축소되어 있거나 확대되어 있으면 컷 편집을 하기 어렵습니다. 원하는 크기대로 패널 크기를 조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이 선택된 상태에서 키보드의 백스페이스 버튼 앞쪽에 있는 플러스 키를 누르면 플러스 키를 누를 때마다 패널 크기가 확대됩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키를 누르면 패널이 축소됩니다.
타임라인에 배치된 모든 클립을 한 화면에서 확인하고 싶다면 키보드에서 원표시키를 눌러줍니다. 모든 클립을 타임라인 패널 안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패널 크기가 자동 조절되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립 이동과 삭제하는 방법, 프레임 이동, 타임라인 패널에서 컷 편집하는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